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는 한 자매님의 간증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놀라운 사랑과 치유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간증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신앙에 대해 마음이 무거운 이들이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고 상처를 내려놓는 치유의 시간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저는 저와 가깝게 지내는 권사님의 간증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교회와 신앙 공동체에서 깊은 상처를 받은 한 사람이 하나님을 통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한 여정입니다. 권사님은 한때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받은 상처와 교회의 모습에 대한 실망감으로 인해 하나님마저 멀리하려 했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런 권사님을 하나님은 끝까지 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녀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고 그곳에서 그녀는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셨습니다. 이 간증은 교회와 신앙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새로운 시선을 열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서로의 약함을 인정하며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교회에 발을 디딘 것은 결혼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 성당에서 미사에 참석했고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가 익숙했습니다. 천주교의 전통적인 예배 방식과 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성장한 저는 신앙이란 늘 일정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묵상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남편을 만나 결혼하면서 개신교라는 전혀 다른 세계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신실한 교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자신의 삶의 중심에 두고 사는 사람이었죠. 결혼 후 저는 그의 신앙을 존중하며 교회에 발을 들였습니다. 남편과 시댁 어른들의 권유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라는 공간은 저에게 너무 낯설고 불편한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예배 중에 손을 들고 찬양하며 기도하는 모습은 제게는 너무 이질적이었어요. 천주교에서 조용히 손을 모으고 앉아있던 제게 통성 기도와 찬양의 열기는 감당하기 어려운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설교 중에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도 제게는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복음, 전도, 은혜 같은 단어들은 저를 어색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저를 위해 기도하겠다고 말할 때마다 그 말이 진심으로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뒷모습을 보며 더 큰 혼란을 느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제게 기도를 약속한 후 다른 사람과 대화하며 저를 험담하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하지만 반복되는 그들의 행동을 보면서 저는 점점 교회에 대한 신뢰를 잃었습니다. 기도라는 것이 이렇게 가볍고 위선적인 말이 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마주하는 여러 상황들은 저를 더욱 지치게 했습니다. 시댁 어른들과 교회의 권사님들이 전도를 권유할 때마다 저는 점점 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복음은 사랑과 나눔이 아니라 사람을 모으기 위한 도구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느낀 교회의 분위기는 경쟁적이었고 서로의 허물을 들춰내는 듯 했습니다. 예배 시간은 저에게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무언가를 강요받는 듯한 의무감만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대한 불편함이 점점 쌓여가던 중 제 삶을 뒤흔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제 첫째 아이가 교회에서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한 사건이었습니다. 그 괴롭힘은 단순히 말다툼이나 오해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아이는 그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았고 결국 1년 가까이 심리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아이가 밤마다 침대에서 울며 고통스러워할 때 저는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아이를 달래며 곁에 앉아 있었지만 저 자신도 너무나 무력하게 느껴졌습니다. 아이가 흘리는 눈물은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죄책감과 분노로 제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교회라는 곳이 무엇일까? 사람들이 말하는 사랑과 은혜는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그 사건 이후로 저는 교회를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더 이상 교회를 받아들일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댁 어른들에게도 단호히 말씀드렸습니다. 교회에 가지 않아서 죄를 받는다면 할 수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이라면 저는 믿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저는 교회와 완전히 단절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교회라는 단어조차 듣기 싫었고 시댁 방문도 꺼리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는 분노와 절망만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의 눈물은 저를 더 깊은 어둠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저는 매일 스스로를 자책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아이를 제대로 보호하지 못한 걸까? 그렇게 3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교회와 신앙에서 완전히 멀어진 상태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3년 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날 제 딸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교회에 가고 싶어. 기도하고 싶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딸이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딸의 진지한 표정을 보면서 그 요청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마음속으로 갈등했습니다. 교회를 떠난 이후 단 한 번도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았지만 딸의 요청 앞에서 저는 결국 마음을 열기로 했습니다. 저는 유명하다는 교회를 수소문했습니다. 그리고 딸과 함께 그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때 제 마음은 비워져 있었습니다. 기대도 믿음도 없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아무 기대도 없이 그 교회에 갔습니다. 교회에 대한 실망과 상처가 너무 컸기 때문입니다. 딸의 간절한 요청에 마지못해 발을 들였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닫혀 있었습니다. 그저 잠깐 기다려주자는 생각뿐이었죠. 저는 그 교회가 다를 거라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가 시작되고 찬양이 울려 퍼졌습니다. 처음엔 그저 음악으로 들렸습니다. 딸 옆에서 가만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찬양이 이어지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주 작은 울림이었어요. 그러다 점점 더 커졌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났습니다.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제 안에 꽉 막혀있던 무언가가 터져나오는 듯한 느낌이었죠. 마치 목에 걸려있던 가시가 빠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계속 질문했습니다. 왜 이러지? 내가 왜 울고 있지? 나는 이런 걸 믿지 않았잖아. 이게 대체 뭐지? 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멈추려고 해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제 안에 있던 모든 슬픔과 분노, 실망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3년 동안 억눌려 있었던 감정들이 찬양을 듣는 그 순간에 터져 나왔습니다.
찬양이 끝난 뒤에도 저는 계속 울었습니다. 설교가 시작되었지만 저는 설교의 내용이 제대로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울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계속 되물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감정일까? 이 교회가 나에게 뭘 하고 있는 거지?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뭔가를 하고 계신 걸까? 그리고 설교가 끝나고 축도가 시작되었을 때 저는 몸 전체에 퍼지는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 따뜻함은 단순한 감각이 아니었습니다. 제 마음 깊은 곳을 채우는 평안함과 안도감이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제 어깨를 어루만지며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아. 이제는 괜찮아질 거야. 내가 너를 보고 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는지를, 그리고 그 거리를 스스로 얼마나 철저히 만들었는지를요. 저는 교회와 하나님에 대해 쌓아왔던 모든 분노와 실망을 그 순간 내려놓고 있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저는 딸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차 안에서 딸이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오늘 기도했어. 그리고 엄마도 기도하는 것 같았어. 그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딸의 손을 꼭 잡아주었죠. 집에 돌아온 뒤에도 그날의 찬양과 설교, 그리고 제 안에서 터져나왔던 눈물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깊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마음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교회에 대한 반감으로 가득했던 제 마음에 작은 변화의 불씨가 생겨났습니다. 과거에는 듣기만 해도 거부감이 들었던 기도라는 단어가 이제는 조금씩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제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싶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시작했을 때 처음엔 서툴렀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색했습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점점 기도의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는 제 마음속에 쌓여있던 무거운 짐들이 조금씩 내려놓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도하면서 저는 다시 생각했습니다. 그때 나를 위해 기도한다고 말했던 사람들, 그들도 나를 진심으로 생각했을까? 어쩌면 그들의 기도가 진짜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제 삶에서 다시 교회의 본질에 대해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상처받은 사람들이 모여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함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곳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때로는 상처를 주는 공간일 수 있지만 예수님이 계실 때 교회는 그 모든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자비의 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매주 교회에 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 때마다 느끼는 은혜는 매번 달랐습니다. 어떤 날은 설교 한 구절이 제 마음을 울렸고 또 어떤 날은 찬양 한 소절이 제 영혼을 어루만졌습니다. 매주 느끼는 은혜를 통해 저는 예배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육체적인 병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의 상처까지도 치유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그분이 계시면 우리의 모든 상처가 아물고 잃어버렸던 꿈과 의욕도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그 사랑은 단순히 사람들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은혜와 회복을 향한 감사에서 비롯된 사랑입니다. 저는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경쟁의 장이 아니라 긍휼과 사랑이 가득한 공간이 되기를, 판단이 아닌 기도가 채워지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받는 곳이 되기를. 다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계실 때 우리의 모든 상처는 치유되고 우리의 삶은 완전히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 간증은 단순히 권사님의 이야기를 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권사님은 깊은 상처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꼈고 그분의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복하셨습니다. 교회는 완벽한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계시는 교회는 상처를 치유하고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공간이 됩니다. 오늘 저는 이 간증과 함께 성경 말씀 하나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권사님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 약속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상처와 짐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그분 안에서 쉼과 회복을 경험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권사님의 간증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이 되길 바라며 교회와 신앙 공동체에 대한 시선이 변화되는 계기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예수님 앞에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합시다. 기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들은 간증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일하시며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시고 회복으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상처받을 때에도 하나님께 나아가 모든 짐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찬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 나눈 이 간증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소망이 되길 간구하며 우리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